이번엔 자율활동인데 이 친구는 정보보안 전문가를 희망한대요. 드라마를 통해서 디지털 포렌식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개인정보 유출이 많아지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같은 부분들에 관심을 가졌다. 인공지능 등장과 일자리 변화라는 주제로 어떤 활동들을 수행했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 이걸 보면 그냥 대략적인 관심은 있구나 정도밖에 유추가 되지 않습니다. 이 학생의 수준 같은 것들을 보기란 너무나도 어려운데 이 같은 학생의 2학년 생기부 내용을 보면 조금 더 딥해지기 시작했어요. 웹 해킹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더 구체적인 관심 분야나 주제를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들을 주로 탐구를 했는데 같은 부분들도 담기고, 그 이후에 이제 이 활동을 통해서 뭐 나름 친구들한테 좀 기여를 하고 싶은 부분들도 있었는지 친구들에게 웹해킹의 위험성을 느낄 수 있도록 홍보하는 등의 노력도 했다라는 내용들이 담겨요. 훨씬 더 구체성이라든지 탐구 내용에 있어서도 차이가 벌어지는 그런 포인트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고.